조희대 청문회 관련된 얘기로 좀 넘어가죠. 네. 자, 이게 지금 어, 조희대 청문회가 삼십 일로 예정돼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당 지도부하고 법사위하고 조금 결이 좀 다르게 형성이 됐나 보죠.
네, 그러니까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그 삼십 일 그 조희대 그 청문회가 이제 법사위에서 이제 의결, 어, 되자마자 약간 이게 당 지도부하고 사전에 이제 일정이 협의가 되지 않았다.
음.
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조금 엇박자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정청래 대표, 그다음에 뭐 김병기 원내대표도 약간 예, 불만을 표시하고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서 잠깐 어, 혼선이 있었는데, 이제 오늘 보니까 일단 정청래, 어, 당 대표가 어, 확실하게 이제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예, 청문회 개최와 관련해서는, 어, 당 내에서는 더 이상, 예, 이견은 없다.
음.
예. 그래서 더 이상 이간질, 갈라치기를 중단해라. 이제 이렇게 일단, 어, 당의 목소리를 이제 하나로, 예, 모으는 데는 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예.
그러면서 정청래 대표는 대법원장이 뭐라고 이렇게 호들갑이냐 <laughs> 이렇게 한 방을 쐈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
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렸습니다.
예. 그래서 법사위원들 열심히 해달라.
음.
그러니까 이제 법사위에서 결국 그 당 대표나 원내대표하고 충분한 일정 협의 없이 이제 청, 청문회를, 어, 의결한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, 오늘 이제 정청래 대표가 이제 좀 정리를 한 겁니다.
네.
예. 그래서 이제 삼십 일 청문회는, 어, 이젠 당 차원에서 하나의 목소리로 이제, 어, 내야 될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.
음. 네.
예.
자.
그러면서, 예, 이렇게 이제, 어, 민주당이 점점 더, 어, 좀 세게 나오니까, 예.
네.
아, 이걸 지금 일부 언론에서는 저 정청래 대표의 발언을, 예, 조희대의 탄핵을 시사한 것까지, 예.
탄핵, 조희대 탄핵하겠다. 네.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.
예.
네. 우리 국민은 이명박도 감옥에 보냈고 박근혜와 윤석열도 탄핵했으니까 뭐 대통령 가르치는 마당에 대법원장이 뭐라고 라고 적었다고.
예. 그러니까 저걸, 어, 예.
그래서 이건 이제 탄핵 가능성이다. 이렇게.
예, 저거는 조금 좀 오버한 것 같은데.
음.
어쨌든 저렇게 언론에서, 어, 점점 더, 어, 예, 조희대에 대한 이제 그 민주당의 강경한 이제 태도를 이제 강조하다 보니까 오늘 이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약간 국회의장을 나와서는 좀 꼬리를 좀 말았죠.
네. 음.
예.
네.
요 다음 슬라이드.
음.
예. 예, 판사를 이제 추가적으로 배치해서, 예, 내란 재판을 이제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지원하겠다.
음.
이런 얘기를 했어요. 예, 그러니까, 어, 자꾸, 어, 지금 현재 법원이 너무, 어, 재판을 지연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, 예, 우려 충분히 알겠고, 어, 그래서 어, 뭐 내란 특검뿐만 아니고 삼 대 특검도, 어, 최소한 항소심에서는 아주 신속하게 재판이 예, 진행될 수 있도록 예, 최대한의 지원을 하게 할 테니까 내란 특별재판부 이런 거 설치는 좀 걷어달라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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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이런 거죠. 예.
음.
불과 이제 어저께까지만 해도 일단 조희대가 그, 어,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법은 왕권, 어, 강화 수단이 돼서는 안 된다. 굉장히 강도 높은 발언을 했거든요.
음. 네.
이게 지금 오늘 정청래 대표가, 어, 예, 저렇게 일부 언론에서 탄핵을 시사하는 발언으로까지 해석할 정도로 이제 발언 수위가 이제 올라갔던 거는 이제 그 조희대 대법원장, 예, 왕권 강화 수단이 돼서는 안 된다, 법이.
음.
이 발언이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일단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오늘은 나와서 약간 좀 예, 수그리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
음. 머리를 숙였습니다. 네.
예.